마이너스 이 점 오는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오죠. 얘는 마이너스 오로 약분하면 이분의 오죠. 요거의 역수니까 요거의 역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죠. 이게 바로 x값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x라는 겁니다. 일단 얘를 가분수로 고치면 마이너스 요거부터 해보세요. 어, 요게 뭐예요? 일과 사분의 삼은 사분의 칠이죠. 사분의 칠이죠. 마이너스는 앞에 있고 요거의 역수예요. 요거의 역수는 부호는 그대로 있고 칠분의 사가 되겠죠. 이게 바로 뭐예요? y죠. 그래서 x와 y를 곱하래요. 마이너스 오분의 이에다가 곱하기 어, 마이너스는 있으면 가로 쳐주면 됩니다. 칠분의 사. 얘는 값은 플러스가 될 것이고요. 어, 오분의 이 하고요. 칠분의 사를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삼십오분의, 삼십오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어, 플러스는 생략해도 됩니다.